안녕하세요. 돌고돌아 난초입니다. 1월 26일 월요일 1차에 맹맹품 3품종, 무맹 8품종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지켜봐 주십시오. 1번은 백호 종자목입니다. 종자목이고요. 백호는 이렇게 요 위에 요 상단에 무늬가 걸려서 우쪽은 타고요. 지금 현재는 종자목이라서 여기 벌브에 요 뒤에 쪽에 요거는 하나 벌브고 요 쪽에 요 신화가 눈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눈이 요쪽에 하나 달려 있고요. 여기도 눈이 하나 이렇게 지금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눈이. 그래서 종자목 하시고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좋고요. 뒤에 또 벌브가 이렇게 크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백호는 지금 요 종자 요 뒤에 요 종자 같은 종자 뒤에 겁니다. 그래서 백호도 이게 딱 무지 절대로 안 나와요. 100% 무늬가 다 나오는 종자입니다. 자, 이 종자
신화 1cm 정도 사람은 화통 처리하시라고 그래요.
신화가 1cm 정도 자라면 하통 처리를 꼭 하시라고 그러네요. 그러면 요 무늬가 된다고 그럽니다. 1번 백호 1.5촉입니다. 14에 6이고요. 가격은 90입니다. 2번 소개하겠습니다. 2번은 입변 호피입니다. 잎이 단엽 같은 입변 호피입니다. 완전 지층에 항으로 호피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마다. 잎이 굉장히 육이 두껍고요. 골이 깊습니다. 이 소리 부시럭부시럭 나는 소리는 입에서 나는 소리 절대 아닙니다. 진짜 이거는 단엽 같은 사피입니다. 입변 사피. 입변 사피를 호피라고 적어놨네요. <laughs> 사피입니다. 입변 단엽 같은 입변 사피입니다. 뿌리로 내려가면
대구 무슨 산이라고 그런 것 같은데 그거.
대구
신화가 지금 두 개, 세 개가 올라왔나?
예, 신화가 세 개가 붙어.
세 개가 올라왔다. 그 입변발이 사피 오리지널 우리 춘란이라고 그러는 거야.
당연히 입변발이 우리 춘란이죠. 뿌리로 내려가면 뿌리는 낙서나 이런 데 담그면 깨끗한데 바로 부어가지고 이래도 하나 또 상한 거 없이 아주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좋고 이쪽이 신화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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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개를 받은 것 같아요. 신화를 세 개를 받아서 애미보다는 세 개가 되노니까 못 따라가도 무늬는 이렇게 다 잘 나왔습니다. 하여튼 대구 무슨 사피라 했는데 저희들 까먹어서 죄송합니다. 종자는 참 좋습니다. 2번 입변 사피 4촉입니다. 10에 9이고요. 가격은 35만원입니다. 3번 소개하겠습니다.
3번 단엽성 입변 서반입니다. 단엽성 입변 서반인데 이 종자가 참 좋은데 좀 이렇게 틀어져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사면발을 잘 안 받네요. 색감과 이 진 녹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 참 이쁩니다. 난초가 종자도 굉장히 좋고요. 육도 있고요. 그래요. 이 서반에 육이 이렇게 있기는 참 그런데 근데 뒤에 촉이 이제 요 조금 이렇게 다 잎도 이렇게 뺑뺑 돌았는데 뒤에 촉이 조금 이리 점이 있습니다. 여기 이파리에. 그래서 앞에 쪽 신화만 이렇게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리는 자, 뿌리는 가닥수는 많고 그래서 안 좋아서 가격을 많이 낮췄습니다. 이렇게 손해를 색감도 좋고 아주 입이 가당가당해서 금액이 있어서 사왔는데 가격을 손해로 보네요. 3번 단엽성 입변 서반 두 촉입니다. 10에 6이고요. 가격은 9만원에 내놨습니다. 이 배 완전 배불떼기에 난초 종자 좋습니다. 한번 종자해 보십시오. 4번 소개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철갑 단엽입니다. 옛날에 제가 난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철갑 단엽이 참 인기가 있었고 그랬는데 한 개씩 나오는데 요즘에는 이게 총 안 나오더만 참 오래간만에 나왔네요. 철갑을 두른 듯 이렇게 온천지 그냥 이렇게 빠닥빠닥합니다. 시금 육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난초는. 여기 끄트리가 조금 이렇게 햇빛에 탔는지 안 그러면 뭐 우리 식물 등에 있던 난초인지 잘 모르겠는데 끄트리가 조금 이렇게 탔네요. 자, 뿌리는 이런 상태입니다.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뒤에 벌브가 큰 게 하나 달려 있고요. 뒤쪽 이렇게 또 단엽처럼 골이 깊어 갖고 철갑 단엽은 이 자체가 이게 매력입니다. 4번 철갑 단엽 두 촉입니다. 12에 8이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아주 옛날 난초니까 요즘엔 밭자리에서 이런 난초가 절대로 안 나오니까 좀 귀해요. 그래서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렇게 단엽 확실합니다. 5번 소개하겠습니다. 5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입변 복륜인데 종자가 참 좋습니다. 자, 아주 이게 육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말 그대로 입변 복륜이고요. 끝이 복륜밥 잘 있고 여기 신화가 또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잘 달렸습니다. 무늬도 참 좋습니다. 그런데 뿌리가 이제 요런 상태입니다. 신화는 지금 새 뿌리 요렇게 막 내리고 있고 새 뿌리 요렇게 있고 요 뒤에는 뿌리가 요렇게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엄청 싸게 내놨습니다. 5번 입변 복륜 한쪽에 신 하나 있습니다. 7에 11에 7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복륜 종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떡잎장부터 착착 올라가는 종자이고요. 아주 육이 아주 가당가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죽고 하는 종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뿌리도 아주 단엽뿌리입니다. 6번 소개하겠습니다. 6번은 학산 원판 중투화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 난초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중투가 이렇게 터졌습니다. 이렇게 터져서 지금 난초 종자는 너무 크니까 이제 요렇게 보여드려야 돼요. 지금 요리대가 있는 상태입니다.
무자랐어요, 그러기는.
좀 모자란 경향이 있습니다. 뿌리도 굉장히 좋고 뭐 나무라진 때는 없어요. 그런데 모자란 게 그고 눈도 여기 눈자리도 하나 달려 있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학산 꽃. 그 다음에 요렇게. 자, 요 꽃자루는 다시 올리는데 그래도 중투화가 꽃이 뭐 장보다 된장의 맛이라고 꽃이 참 이쁘네요. 자, 꽃은 그만 보시고 이제 학산 원판 중투화 두 촉입니다. 18에 6입니다. 가격은 31만원입니다. 꽃 좋아하시고 중투화도 이렇게 예배와 같이 되니까 꽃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키워볼 만한 난초인 것 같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7번 소개하겠습니다. 7번은 온누리입니다. 자, 온누리가 단엽까지 뺑뺑 돌아가 있는 온누리고요. 여기 보면 신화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뒤에는 벌브 아주 땡실하게 이거는 그냥 한입하는 벌브고요. 뿌리 상태도 생강점 살아있고 아주 좋습니다. 자, 유리대가 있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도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처음인 사람이 있으니까 요런 이번 터지면 요런 상태가 나오고요. 꽃도 아주 좋습니다. 꽃과 요 사진은 옆에 사진으로도 첨부로 올리겠습니다. 온누리 두 촉에 9에 6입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8번 소개하겠습니다. 8번은 환엽입니다. 환엽인데 원래는 단엽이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나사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잎이 환엽 나사지입니다. 환엽 나사지. 근데 서반이나 이런 거는 없고 그냥 나사지에 이렇게 육이 시커멓습니다. 아주 끔타 못해. 배가 부르고요. 완전 배불떼기에 육이 아주 시커먼 이런 난초입니다. 뿌리도 좋습니다. 뿌리 상태도 깨끗하고요.
여기에 큰 신화도 하얗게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단엽, 한엽인데 한엽이라 적었는데 나사지가 이렇게 잔나사지 잘 깔려 있네요. 난초에. 환엽 두 촉입니다. 14에 10이고요. 가격은 21만원입니다. 9번 소개하겠습니다. 9번은 화성입니다. 화성은 꽃입니다. 꽃이 아주 주고마 아주 맹화입니다. 꽃을 달 정도 된 세력이고요. 단엽 끝에요. 잎이 바닥바닥이 참 난초가 잘 컸습니다. 꽃난초라도 이런 난초들은 잎배노로 해가지고 잘 컸고요. 신화 이렇게 잘 달려가 있습니다. 또 이게 전진초 두 개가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총 4촉입니다. 화성 4촉입니다. 4촉에 신 하나 있습니다. 14에 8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자, 여기 꽃자루를 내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뜬치만 꽃이 참 이쁘네요. 주구마 화성. 이런 꽃은 꽃 한 세 방 이렇게 피워놓으면 또 화제가 됩니다. 자, 뿌리 상태는 이렇습니다. 새 뿌리, 생강점 살아있는 뿌리. 10번 소개하겠습니다. 10번은 한엽, 단엽 같은 한엽 산반호입니다. 근데 이 산반호에는 상강호도 들어가 있고요. 청강호도 들어가 있고, 이 난초가 종자가 참 좋습니다. 이 난초는 안 놓치고 한번 키워봤으면, 키우면 좋겠습니다. 이런 난초는 아직도 귀합니다. 여기 눈짜리 하나 달려가 있습니다. 눈짜리 이렇게 딱 달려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고수님들은 딱 보시면 아시더라고요. 이렇게 난초 자체만 이렇게 보시도 요거하고 오늘 귀하게 요 두 화분을 같은 종자입니다. 두 화분을 그래서 일단 요 한 화분을 올려봅니다. 이렇게 벌브 하나 뒤에 벌브는 이거는 별 힘이 없어요. 이거는 있으나 마나한 벌브입니다. 그리고 요 뒤에 여기 이제 여기 벌브가 땡글땡글해요.
좀 힘 만나는 거
요 벌브는 힘이 없고 요 벌브 요 뒤에도 눈이 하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뿌리는 이런 상태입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이런 가격에 이런 난초가 나올 땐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10번 한엽 3반 녹호입니다. 상강호 들어가 있고요. 한 촉입니다. 11에 9이고요. 가격은 28만원입니다. 11번 소개하겠습니다.
11번은 천황입니다. 천황. 저번 때도 몇 촉을 엄청 팔았는데 이번에도 이거 종자가 이렇게 잎도 깔끔하고요. 완전 극항이고요. 또 좋아서 선물이 들어와서 이렇게 내놔서 뿌리가 조금 부실합니다.
뿌리가 안 좋다고 그래요, 조금.
그래도 천황은 잘 안 죽더라고요.
근데 안 죽는다고 그래요.
이렇게 키워 보십시오. 천황 촉 한 촉입니다. 아, 두 촉이네요. 한 화분당 35,000원입니다. 그래서 몇 촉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문자 주십시오. 오늘 1월 26일 월요일 1차 천황이 마지막 난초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오후 3시에 2차 좋은 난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몇 화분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다가 아니고 요 한 화분당 35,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2차에 뵐게요. 돌고 돌아 난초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오후 3시에 2차 좋은 난초를 찾아뵙겠습니다. 월요일 바쁘시더라도 2차에 꼭 들려서 좋은 품종 구경도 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문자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